봅시다. 정철의 성산별곡입니다. 성산별곡 곡의 밑줄. 곡이 나오면 대부분이 뭐다? 가사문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사문학은 고전 시가의 주축을 이룹니다. 한번 봅시다. 어떤 지날 손, 손에 밑줄. 여기서의 손은 손님을 의미합니다. 성산에 머물면서, 성산의 밑줄, 장소죠. 그래서 성산별곡은 성산에 머물면서 부른 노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하당, 식영정 둘 다 뭐 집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주인아, 주인아의 밑줄. 뭐하고 있냐? 불렀다. 그치? 그럼 뭐가 돼야 돼? 청자가 돼야겠습니다. 돈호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청자, 돈호법. 돈호법이 뭐예요? 호격조사, 아, 야를 쓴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돈호법이 나오면 청자가 있다. 내 말 듣소, 내 동그라미. 여기서의 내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손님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화자가 드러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내 말 듣소, 듣소의 밑줄. 들어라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뭐예요? 명령형 어미가 쓰였다. 명령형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생 세간에, 세간의 밑줄. 세간은 속세입니다. 좋은 일이 하건만은, 하건만은의 밑줄. 하건만은 뭐라고 해석해야 되지? 하다로 해석이 되나? 하다로 해석되니? 하다로 해석하면 좀 이상하지? 뭘로 봐야 돼? 하다는 많다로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많건만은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전 시가에서 하다 하면은 동사로 해석이 안 되는 경우에는 뭐다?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찌한 강산을, 강산의 밑줄, 강산은 뭐다? 자연을 의미한다. 자, 근데 보자. 여기서 이제 강과 산이다. 자연의 일부지. 그치? 일부를 바탕으로 자연을 표기했어. 그럼 이건 무슨 법이냐?
대.
대유법이 되겠습니다. 대유법. 대유법이라고 쓰세요. 대유법은 이것처럼 자연의 일부인 강과 산으로 자연을 대표해서 설명을 하는 거야. 이해되나요? 이게 바로 대유법입니다. 갈수록 낫다고 여겼다. 그래서 적막한 산중, 이것도 자연이 되겠죠. 들고 아니 나시는고, 들어가서 아니 나오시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너 속세에도 좋은 일 많은데 왜 자연에 짱 박혀서 안 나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지. 납득됐나요? 그럼 여기서 대비되는 장소가 쓰였어 안 쓰였어? 대조되는 장소 쓰였을까 안 쓰였을까?
대조되는 장소 쓰인 것 같지? 뭐랑 뭐였어? 세강과 강산. 서로 대조되는 시어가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잘라봅시다. 여기에 이제 의문점을 가진 거죠. 의문이야. 어, 도대체 왜 자연에서 안 나오지? 송근, 송근은 송이 소나무 송자입니다. 그래서 소나무 뿌리예요. 다시 쓸고 죽상, 죽상은 대나무 평상입니다. 평상이 뭔지 아나요? 그 왜 사극 같은 거 보면 주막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뭐냐 앉는 데 있지. 그걸 이제 우리가 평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리 보아 잠깐 올라 앉아 어떤 곳 다시 보니, 여기까지 자릅시다. 자, 방금 위에는 뭐였어? 의문이었지. 이 새끼 왜 안 나오지? 그래서 얘, 얘가 뭐래? 화자가 그걸 따라해 보는 거야. 어떻게? 자연을 즐기기 위한 행동을 해보는 거지. 이해됐나요? 여기서 그래서 그 두 줄은 행동을 따라함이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동을 따라함. 천변에 떠있는 구름이 서석을 집을 삼아 나는 듯 드는 양이 주인과 어떠한고 라고 물어봤습니다. 주인과 같지 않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해됐나요? 창계에 창계, 개의 밑줄. 이 개자는 신의 개자야. 신의 개. 이게 시냇물이란 이야기예요. 물, 물이란 이야기입니다. 하얀 물결, 흰, 시각이죠. 시각이라고 써주시고요. 정자 앞에 둘렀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자 앞에 뭐가 있대? 물이 흐르고 있대. 천손 운금, 운금의 밑줄. 운금, 이 금이 비단에 대한 이야기예요. 비단이라고 써주시고요. 구름이 비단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어때? 얘 뭐하고 있어 지금? 자연 경치를 감상하기 시작했어. 있는 듯 펼치는 듯 비단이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렇기 때문에 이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비단을 펼치는 것 같기도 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됐지? 헌사하기도 헌사할샤, 헌사하기도 헌사할샤의 밑줄. 헌사하다라는 단어는 거기다 쓰세요. 야단스럽다. 야단스럽다를 우리가 고전시가에서 헌사롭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야단스럽다는 현대국어에서 어때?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적이지. 근데 고전시가에서는 이 야단스럽다는 긍정이야. 이해됐죠? 왜냐면 경치가 야단스럽다라고 했어. 경치가 정신없다라는 이야기야. 그럼 뭐야? 경치가 아주 훌륭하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지. 이해됐나요? 그래서 헌사할샤, 리을샤의 동그라미.
여기에다가 감탄이라고 써주세요. 헌사하기도 헌사하구나 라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현대시로 해석할 때는. 이해됐죠? 그러면 구나니까 감탄형 종결어미니까 뭐가 쓰였다? 영탄법이 쓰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중에, 산속에서는 책력이 없대요. 책력의 밑줄. 책력이란 단어 좀 생소할 거예요. 책력이 뭐지? 지한이 찾아봤냐? 책력? 안 찾아봤지? 성호 안 찾아봤지? 책력은 거기다 쓰세요. 달력. 옛날에 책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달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시의 밑줄. 우리 사시란 단어 어디서 들어봤냐? 사시사철 들어봤지? 그럼 사시는 뭐에 대한 이야기야? 계절에 대한 이야기야. 사시는 사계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화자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산속에는 달력이 없어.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몰라. 이해됐어? 달력을 보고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알 수가 없어. 근데 아래 봅시다. 눈 아래, 여기에 눈 동그라미. 여기서의 눈은 하늘에서 내리는 눈일까? 아니, 눈알이에요. 눈알. 실제로 신체의 일부입니다. 눈 아래 해친, 해친의 밑줄. 해친은 뭐다? 펼쳐진이다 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풀어 헤쳐 라는 말 들어봤지? 그래서 풀어 헤치다, 이 헤치다는 때리다 막 이런 헤치다 아예 이인 거고, 이 헤치다는 펼쳐놓다야. 그래서 눈 아래 펼쳐진 경, 경의 밑줄. 이 경은 뭐예요? 경치할 때 경자입니다. 그래서 경치에 대한 이야기예요. 눈 아래 펼쳐진 경치가 철철이, 철철이의 밑줄. 그럼 이 철철은 뭐야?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의미하는 사시사철에 대한 이야기지. 이해됐나? 철마다 절로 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뭔 말이라고? 책력이 없어. 달력이 없어서 원래는 사계절을 몰라야 해. 근데 이 자연의 속에 있다 보니까 어때? 눈 아래 경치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절로 바뀌면서 나에게 계절을 알려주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됐나요? 듣거니 보거니 일마다 선간이라, 매일이 뭐다? 신선이 사는 곳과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간의 밑줄. 우리가 신선이라는 게 나오면요, 어떤 교, 종교 뭐랑 이어져야 될까? 유교일까? 아니, 도교입니다. 도교. 그래서 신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도교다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매창, 매창의 밑줄. 매창, 매가 매화입니다. 매화나무 창가에 아침볕에 향기, 후각이죠. 잠을 깨니 선홍의 할 일이 곧 없도 아니하와 아니하다. 울 밑, 울은 울타리고요.
울타리 밑에 양지편에, 양지는 볕이 드는 땅입니다. 음지, 양지 할 때 그 양지예요. 외씨 밑줄. 여기서의 외는 오이를 의미합니다. 고전 시가에서 외씨라고 하면은 오이예요. 오이씨를 뿌려두고 매거니 도두거니 비온 김에 다루어내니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 외씨를 뿌리고 오이씨를 뿌렸어. 그 다음에 비온 김에 다루어냈다야. 그럼 뭐야? 오이가 자랐다의 의미가 되는 거죠. 청문고사를 이제도 있다 하리. 청문고사가 뭐래 거기에? 오이를 심고 지냈던 일이래. 오이를 심고 지냈다는 이야기는 뭐야? 한가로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다른 거 할 거 없으니까 오이라도 심어보자 라는 내용이었던 거야. 이제도 있다 하리라고 했으니까 지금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면 화자는 이 고사를 인용해서 뭘 이야기하고 싶었어? 아, 나는 지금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 성상별곡은 뭐에 대한 이야기다? 그 앞에서 나왔던 서하당 식영정 주인, 얘네가 아, 주인한테 너 왜 그렇게 자연에서 좋아서 안 나와? 그래서 내가 한번 살아볼게 했더니 와, 완전 개꿀인데? 너무 행복한데? 라고 해서 자연 친화적 삶에 대한 만족감에 대한 이야기였던 거죠. 이해됐나요? 다음 거 봅시다. 전원사시가. 자, 춘하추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춘사 봐봐. 춘하추동 다 몇 줄씩이야? 세 줄씩이지. 그치? 우리가 세 줄이다 뭐냐? 원래 시조야, 시조. 그치? 근데 춘하추동 이렇게 나눠져 있다. 연처럼 시, 현대시처럼 연 구분이 돼 있죠. 그래서 이건 뭐다? 연시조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시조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볼게요. 봄날이 점점 기니 봄의 동그라미 계절적 배경이 드러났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잔설, 잔설의 밑줄. 자, 잔설은 뭐예요? 잔향, 남아있는 향기, 잔설, 남아있는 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남은 눈. 남은 눈이 다 녹았다. 왜? 봄이니까. 매화는 벌써 지고 버들가지가 누르렀다. 아히야, 아히야의 밑줄. 아까 뭐라고? 아야를 쓰면 돈호법이라고 설명을 했죠. 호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돈호법이니까 얘는 뭐다? 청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울이 아까 뭐였냐? 앞에서 울.
울타리.
울타리였지? 그래서 뭐였대? 아이한테 울타리를 잘 고치고 채전을 갈게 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의 채전은 나무를 심는 밭을 의미해요. 알겠죠? 하여라의 밑줄 명령형 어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시 봅시다. 잔화, 잔자 봐봐. 잔설이랑 잔화 똑같이 잔이지. 그러니까 남아있다야. 화는 뭐야? 남은 꽃입니다. 자, 근데 보통 꽃은 언제 펴? 봄에 펴. 언제 져? 여름이면 꽃이 다 져. 웬만하면. 다 진 후에 녹음 밑줄. 나중에도 현대시나 고전시가에서 녹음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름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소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일, 하얀 <clears throat> 하얀 햇볕, 고촌, 외로운 마을에 낯닭의 소리로다. 청각입니다. 아히야 밑줄, 이것도 마찬가지죠. 청자죠. 계면조를 불러라. 긴 졸음을 깨우자, 깨우자의 밑줄. 얘는 뭐예요? 청유형 어미가 쓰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럼 뭐에 대한 이야기다? 여름의 한가로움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추 봅시다. 가을입니다. 흰 밑줄 시각이고요. 이슬서리 밑줄. 이슬과 서리가 나오면 대부분이 뭐다? 가을에 대한 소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을이 늦어있다. 긴 들판에 황운, 황운의 밑줄. 여기서의 황운은 누런 구름입니다. 가을이야 곡식이 누렇게 익었다라는 말 들어봤지? 그러니까 여기서의 황운은 뭘 이야기한다? 풍요로움을 의미한다. 한 빛이 피었구나, 폈구나. 아히야 또다시 청자가 됐습니다. 빚은 술 걸러라. 빚은 술을 굴러라. 왜? 술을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추흥, 가을에 대한 흥겨움이 겹구나, 흥겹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동 봅시다. 북풍이 높이 부니, 북풍 밑줄, 북풍. 동풍은 뭐에 대한 이야기? 봄에 대한 이야기. 북풍은 뭐에 대한 이야기? 겨울에 대한 이야기. 눈 높이 부니 앞외에 눈이 진다. 그래서 앞외, 이건 산이고요. 앞산에 눈이 떨어진다. 여기서의 눈은 진짜 눈인 거죠. 모첨, 모첨의 밑줄, 모첨은 초가집입니다. 그 옆에 써야 될 게 있어요. 모첨은 모첨, 모옥, 띠, 아이고, 띠집, 초옥, 초당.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오면 다 초가집이에요. 다 초가집. 써놓으세요. 모첨, 모옥, 띠집, 초당, 초옥 이런 것들이 나오면 싹 다 초가집입니다.
근데 생각해봐야 돼. 신계영이지. 이름이 있다. 사람 이름이 있어. 평민이야, 양반이야? 양반이야. 그치? 양반이면 어디 살아야 돼? 기와집에 살아야지. 근데 얘 뭐 어디에 살고 있어? 초가집에 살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소박함이지. 그럼 뭐야? 안빈낙도 안분지족이 돼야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참 빛이 석양이 거의로다. 저녁이 다 가까웠다. 석양은 저녁이고요. 아히야 또다시 청자입니다. 두죽입니다. 여기서 이 죽은 진짜 전복죽 할 때 죽자예요. 두죽은 그럼 뭐 해야 돼? 콩죽이죠. 양반인데 콩죽을 먹었다라고 했으니까 이 두죽 역시나 뭐다? 모청과 마찬가지로 소박함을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익었느냐? 먹고 자려 하노라. 그래서 겨울이니까 따뜻하게 뭐 하겠다? 콩죽을 먹고 잠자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십사 번부터 봅시다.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화자 자신을 객관화한 표현 밑줄. 객관화했다라는 말은 뭐예요? 누가 봐도 나는 이렇다 이런 내용이 있어야 돼. 있어 없었어? 없었어. 그래서 일 번을 제껴야 되고요. 상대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 이거 이게 바로 뭐야? 청자가 있냐 없냐에 대한 이야기죠. 가도 청자 아까 있었고 나도 청자가 있고, 그래서 가와 나 둘 다 청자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항만 풀고 갈게요.
음, 삼 번 감탄의 의미를 담은 서리적 표현이 쓰였다. 서리적 표현의 밑줄. 어, 헌살 또는 헌살, 이건 가에는 있었는데 나에가 없었어요. 그리고 자연물의 감정이입 밑줄. 감정이입은 뭐야 돼? 내가 슬프니까 새도 슬프게 울어야 되거나 내가 기쁘니까 새도 쪼개고 있어야 돼. 그런 내용 있었나? 없었죠? 그래서 사 번 제껴야 되고요. 대상의 속성을 부각하는 공감각적 표현, 공감각적 표현의 밑줄. 공감각적 표현이 바로 뭐야? 뭐 금빛 게으른 울음 이런 거에 이제 공감각적 표현이었죠. 그런 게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의 손님에 대한 이해. 손님 뭐 했어? 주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직접 행동을 했고 자연 속에 살아봤어요. 자, 주인에게 강산에서의 풍류를 함께 즐기자. 아니죠. 너 왜 뭐가 좋길래 살았어? 나도 한번 해볼게였죠. 주인 일이 좋은 일 없는 세간을 떠나 성간에 들어가기를 동경하고 있다. 맨 처음에 뭐랬어? 세간에도 좋은 일이 많기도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제껴야죠. 청문고사를 떠올리며 고단한 성산의 생활. 성산이 어딘데? 자연이었지. 자연 속에 행, 자연 속이 싫다 그랬어? 고단하다 그랬어? 그런 거 아니었죠. 그래서 삼 번도 제껴야겠고요. 주인이 머무는 적막상중의 경치와 생활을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 그래서 해봤더니 어때? 너무 좋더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답은 사 번이 돼야겠어요. 선홍처럼 사는 주인의 고고한 면모를 천손운금, 천손운금 밑줄, 이건 아까 뭐였어? 경치에 대한 이야기였죠. 주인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봅시다. 나의 시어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잔설과 매화, 버들가지는 계절감을 주는 소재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봄에 대한 이야기. 계면조와 졸음은 화자의 상황과 관련하여 전원생활의 한가로운 잠이나 자야지, 잠 깨야지 이거에 대한 이야기니까 맞는 말입니다. 서리와 황혼이죠. 각각 가을의 계절감과 가을에 느껴지는 풍요로움을 환기한다. 각각이라고 했으니까 서리는 계절감, 황혼은 풍요로움 맞는 말이고요. 사 번 북풍과 눈은 갈등을 유발하는 시련. 얘 힘들다고 했어? 싸웠어? 그런 거 없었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아히야는 각연의 종장에 반복되었다. 시 전체에 안정감과 통일감 부여한다. 뭐예요? 반복됐으니까 리듬감도 줄 수 있고 반복 통일감, 형식상의 통일감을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보기를 바탕으로 기역에서 미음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와 같은 조선 전기 사대부 시가들은 주로 자연의 현실과 대비하는 이상향 밑줄. 그럼 뭐다? 자연이 훨씬 좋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속세, 세간보다 뭐다? 강산이 훨씬 좋구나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는 심미적 가치, 심미적 가치 밑줄. 심미적 가치가 뭐냐? 즐기는 것에 대한 이야기죠. 느끼고 깨달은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연을 예찬하고 자연과의 합일 밑줄, 자연과의 합일. 자연과의 합일은 뭐에 대한 이야기다? 물아일체에 대한 이야기다. 심성을 수양하려고 한 사대부들의 도학적 자연관, 여기서 도학적 자연관을 밑줄. 이렇기 때문에 뭐다? 아까 도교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한편 십칠 세기 이후 사대부 시가에는 도학적인 자연공간이 아니라 <clears throat> 일상적 생활공간, 한편 세모. 그럼 여기서부터는 뭐에 대한 이야기겠어? 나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상적 생활공간 밑줄, 유흥의 공간 밑줄, 그래서 아까 술 가져와라, 추흥에 겹다라는 표현이 나왔던 거고요. 전언이 제시되는데 나는 이를 통해 당시의 사대부들의 생활과 인식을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그려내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봅시다. 구름과 주인을 견주며 유사하다고 인식하는 데서 자연과의 합의를 추구하는 당시의 사대부, 이건 보기에서도 있었죠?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책력 없이 지내면서 일마다 선간이라는 데서 자연의 현실과 대비되는 이상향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책력 없이 지낸다, 현실에서 날짜를 세지 않는다, 일마다 선간이다, 자연이 너무 좋다, 맞는 말이고요. 울과 채장과 같은 일상적 전원 공간 밑줄, 이거 뭐야? 도학적 자연관을 엿볼 수 있다. 여기 도학적 자연관이 있다고 했나요? 없다고 했나요? 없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는 아까 위에서 보기에서 뭐였어? 가에 대해서 설명할 때 도학적 자연관이라는 설명이 나왔어. 나에 설명할 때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나와 낯닭이 드러내는 전원 공간의 구성 요소라는 데에서 전원 생활의 정경을 드러내는 일상적 소재 밑줄, 이게 바로 뭐야? 꽃과 닭이라는 소재가 사용되었다. 맞는 말이고요. 추흥, 아까 유흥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술 먹는 거는 풍류를 즐기는 것, 유흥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